지난 어버이 주일에는 칠십 세 이상 성도님들께 어버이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노래와 함께 감사의 선물을 전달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십이일에는 처음으로 경로여행을 계획해 칠십여 명의 성도님들과 함께 아침 고요 수목원에 다녀왔습니다. 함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우리의 어버이들이 쉼을 얻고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오월 십칠일은 창립 사십오 주년 기념주일로 모였습니다. 특별히 사십오 주년 기념 사진전을 통해 지나온 교회의 역사를 돌아보며 함께 추억에 잠기고 오늘날까지 우리 교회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저녁 예배에는 한국기독남성합창단 초청 공연이 진행되었습니다. 합창단의 멋진 찬양을 통해 참석한 성도님들에게 깊은 감명을 주었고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역사하셨고 앞으로도 우리 교회의 새로운 역사를 행하실 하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월 마지막 주 저녁 예배는 웨슬리 회심 이백팔십이 주년 기념 관악서지방 연합성회로 모였습니다. 감리교 신학대학교 이우정 총장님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감리교 서울 남연회 가운데에서는 가장 먼저 재개된 연회 지방 행사였습니다. 관악서지방과 연회를 선도하는 축복의 본보기가 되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